우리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공직사회에서 매맞는 비정규직들의 현실, 담양군 직장 내 괴롭힘 규탄 기자회견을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공지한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일이 우리 노동자들의 최대 명절이라 할 수 있는 세계 노동절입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오월 일일 우리 노동절의 효시가 되었던 미국의 헤이마켓 사건이라는 그 일이 있은 지로 벌써 백삼십팔 년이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땅은 노동인권의 사각지대로 동토대로 되어 있고 공직사회에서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조차 매맞고 있는 것이 대명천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이를 더 이상 좌시하고 묵과할 수 없어서 담양군 군내에서 벌어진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대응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자 여러분들께서 부디 공정하게 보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노동의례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땅의 노동해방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먼저 산하하신 선배 열사들 생각하며 묵념하게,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반주에 맞춰서 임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제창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단결 투쟁! 함께 구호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를 엄벌에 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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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담양군수는 재발방지 대책 즉각 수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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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규탄 기자회견 참가하기 위해서 먼 걸음 하셨습니다. 참석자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주노총 전국 민주연합노동조합 최라연 호남본부 수석부본부장님 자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윤연호 담양 지부장님 자리하고 계십니다. 예, 일일이 소개해 올려야 하겠으나 시간 관계상 나머지 참가자 여러분들 생략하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그 호남본부 지부장님들과 간부 여러분 자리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가 공공기관에 방문하거나 전화로 문의하면 최근에 정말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막말과 폭언은 민원이 아니라 범죄행위입니다. 그렇습니다. 공무원도 사람이고 공무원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그렇듯 우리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공무직을 비롯한 기간제 등등의 비정규직 노동자들 역시 사람이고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이곳 담양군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천일 공노할 만행이 벌어졌습니다. 관련해서 우리 최라연 수석 부본부장님 모시고 규탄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위해 한걸음에 달려오신 우리 동지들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호남본부 수석부본부장 최라연 동지들께 힘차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이곳에서 황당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공무원이 위력을 행사한 폭행을 저지른 일이 발생했습니다. 마음이 아픈 자인지 정신이 아픈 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요즘 이러한 비슷한 직장 내 괴롭힘, 갑질 등이 주변에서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순천에서 부지부장을 폄하하는 발언을 하는 등, 화순에서도 욕설을 하는 공무원들이 나오는 등 비일비재한 이러한 갑질 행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멀리에는 이주 노동자, 매맞는 이주 노동자들을 관리하는 자가 국가, 국적을 차별하고 인권을 차별하는, 인종을 차별하는 만행을 저질러 우리나라의 국격, 품격을 떨어뜨리더니 이곳 담양에서는 담양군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폭행 공무원이 여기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물론 이런 폭행 만행을 규탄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우리도 사람입니다. 우리도 인간입니다. 라고 호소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읍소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직장 내 괴롭힘, 갑질은 근로기준법, 괴롭힘 금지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폭행은 물론 당연히 형사 처벌 대상이고요. 우리 직장 내 괴롭힘 갑질은 법에 존재하는 만큼 이건 비단 공무원의 문제만 아니라 우리 조합원들도 갑질의 대상이 당사자가 되지 않기를 각별히 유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폭행은 형사처벌 받으면 됩니다. 갑질, 직장 내 괴롭힘도 처벌 대상입니다. 다행히 군수께서 즉각적인 조치를 했습니다만 향후에 이런 만행적인 일이 다시 재발한다면 그때는 기자회견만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동지들, 이러한 부당한 일이 있으면 절대 피하지 마시고 회피하지 마시고 당당히 단호하게 맞서십시오. 그러기 위해 우리 노동조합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 노동조합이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주연합을 믿고 항상 당당하게 투쟁하는 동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네, 우리 최라연 수석 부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듯 담양군이 즉각적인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그걸로 혹은 군이 자신의 역할을 다했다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조치를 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에 더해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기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담양군수는 재발방지 대책 즉각 수립하라!
예, 뭐 세상 나이로 사는 거 아닙니다만 그래도 우리 동박 예의지국 아닙니까? 그리고 군단위 지역사회에서 사실 아직도 나이, 연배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 충격적입니다. 이번에 가해한 공무원은 피해자 공무직보다 무려 두 살이나 어린 지역 후배라고 합니다. 후배가 지는 공무원이라고 선배인 공무직에게 막말을 넘어서 폭행을 하는 이러한 작금의 현실이 얼마나 담양군 공직사회의 비정규직을 무시하고 천시하는 분위기가 만연되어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단적인 사례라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담양지부 이양석 사무장님 피해자 대리인입니다. 피해자 대리인 모시고 피해자 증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담양지부장, 담양지부 사무국장 이양석 인사 올리겠습니다. 담양군 농업기술센터 직장 내 괴롭힘 폭행 사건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십이일 대나무 축제 준비 과정에서 공무원 유모 씨는 애써 갖고 놓은 꽃밭을 어떤 이유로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자신이 몰던 차로 꽃밭을 뭉개버리는 일 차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 날인 사월 십삼일 오전 기간제 및 공무직 근로자는 부서장 지시를 받고 꽃밭 정리 및 수습 작업을 진행하기 위하여 진행하고 있는 도중 공무원 유모 씨는 현장을 찾아와 자기 마음에 들지 않고 말을 듣지 않는다며 공무직 노동자 서모 씨를 밀어 넘어뜨린 후 발로 차면서 폭행을 행사하였습니다. 같이 일하던 또 다른 비정규직 기간제 노동자들을 여러 명이 보는 앞에서 자행된 폭력행위로 이는 직장 내 괴롭힘 수준을 넘어선 용납할 수 없는 범죄 행위일 것입니다. 평소 공무원들이 얼마나 공무직 비정규직 노동자들 인격을 무시해왔는지 알 수 있는 단적인 사례일 것입니다. 담양군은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하고 앞으로 이런 사례가 발생되지 않도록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투쟁!
네, 말씀 감사합니다. 사실 이 자리엔 그 피해자 조합원이 서 계셔야 합니다. 근데 아마 이런 일을 당해보지 않은 분들은 모를 겁니다. 의학적으로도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트라우마라고 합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 트라우마를 겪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중 앞에 서는 게 무서워지고 이 모든 문제가 나로부터 벌어진 것처럼 마치 내 잘못인 양 그렇게 자책을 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아직도 담양군은 이 피해자에 대한 구호 조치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병원에 데리고 가야지요. 전문의 상담 받아야지요. 트라우마 심리치료 해야지요. 사건을 은폐하고 축소하고 덮는데 급급할 것이 아니라 피해 노동자를 구조치하고 재발 방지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는 것이 담양군이 해야 할 역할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윤연호 지부장님 모시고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힘차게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담양지부장 윤연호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우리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책임자 일백 백 개하고 재발 방지 대책 수립하라. 공직사회는 철저한 계급사회다. 선거로 선출된 장이 계급 피라미드 최상위에 있고 바로 아래에는 고위 간부들이 있고 그 아래는 간부급 공무원이 있다. 또 그 아래에는 주무관이라고 불리는 공무원들이 있고 계급 피라미드 아래에는 공무직을 비롯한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자리하고 있다. 이러한 계급 구조로 인해 공무직을 비롯한 공공부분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이중 삼중 괴롭힘과 갑질 속에 신음하고 있다. 공무원들이 가정에서 받는 스트레스, 민원들로부터 받는 스트레스, 자신보다 약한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고스란히 앙갚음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는 현실이다. 이곳 담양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공무원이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갑질과 괴롭힘을 넘어 용납할 수 없는 범죄를 저질러 우리를 분노케 하고 있다. 지난 사월 십삼일 대나무 축제 준비하며 꽃탑과 꽃탑을 가꾸는 과정에서 공무원 유모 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자신이 몰던 차로 꽃밭을 뭉개버리고 비정규직 노동자 서모 씨를 밀어 넘어뜨린 후 발로 차는 무차별적인 폭력을 자행했다. 매맞는 비정규직 노동자는 공무원 유모 씨보다 나이가 많은 연장자다. 평소 공무원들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얼마나 인간 이하 취급하는지, 얼마나 공무직의 인격을 무시하는지 알 수 있는 단적인 사례다. 이는 비단 담양군에 국한된 사례가 아니다. 우리나라 공직사회 절반에 만연되어 있는 풍토이기도 한다. 공무원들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임금과 처우 개선, 개선을 위해 진행하는 노동조합 활동까지도 문제 삼고 시비를 걸고 있는 형편이다. 바쁘니 교육하지 말라. 노골적으로 주문하기도 하고 연연중 눈치를 주는 것은 기본이요. 대체 인력 투입을 해주지 않아 구조적으로 노조활동에 참가할 수 없도록 제약하고 있다. 이러한 사례는 직장 내 괴롭힘뿐만 아니라 부당 노동 행위에도 해당될 수 있는 범죄 행위다. 심지어 일부 공무원들은 그렇게 억울하면 시험 보고 들어와라 하는 말을 반말을 넘어 욕설까지 해대고 있는 지경에 이르렀다. 우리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막말과 폭력은 민원이 아닌 범죄입니다. 최근 공공기관에 방문하던 전화 민원 상담을 하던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말이 대명천지 이십일 세기의 악성 민원과 갑질, 인권 유린이 웬말인가. 이러한 정근전적인 민원 형태는 응당 근절해야 마땅하다. 공무원이 누군가의 가족이듯 우리도 누군가의 가족이다. 공무원의 인권이 중요하듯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인권도 온 우주와 같이 무겁고 소중하다. 당신들이 업무 지휘권을 갖는다 하여 물건 취급해도 되는 그러한 존재들이 아니다. 우리는 감정받아 욕받이 쓰레기통 아니고 당신들이 기분 나쁘다고 화풀이하고 침뱉고 발로 차도 되는 그런 하찮은 존재가 아니다. 바로 내일이면 노동자의 최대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노동절이다. 명절을 앞두고 흥성해야 할 이때 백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반 다름없는 노동자들의 현실이 서글프고 개탄스럽다. 담양군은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를 일백 백 개 하고 재발 방지 대책 수립하라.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인권을 존중하고 공무직 노동자들의 자유적인 단결체 노동조합의 정상적인 활동을 보장하라. 우리는 더 이상 당하고 살지 않을 것이다. 비정규직 처우 개선을 위해 당당히 노동조합이라는 이름으로 일대서듯 망연된 공연사회의 갑질과 폭력, 이중 삼중 착취와 억압 구조를 타파하고 땀의 대가를 인정받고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투쟁해 나갈 것이다. 이 땅의 역사와 노동자들이 비로소 자주성을 쟁취해온 역사이듯 굴함없이 투쟁하여 우리의 권리를 반드시 되찾아올 것이다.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를 엄벌히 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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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양군수는 재발 방지 대책 즉각 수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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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비정규직 철폐하여 인간답게 살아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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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담양군 농업기술센터.
네, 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에게 담양군은 참 괜찮은 이미지였습니다. 예, 죽녹원, 그 대나무숲 너무 좋고 뭐 메타세콰이아 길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관광도시 그리고 청정도시 이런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이 이미지가 그대로 유지될지 아니면 정말 쓰레기 같은 동네라고 그 이미지가 바뀌게 될지는 담양군수를 비롯한 담양군 공무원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잠시 후 우리가 군수 면담을 할 예정입니다. 이 촉구서가 있고요. 강력 처벌과 재발방지 대책, 그리고 향후 노동조합 활동을 제약하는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겠다는 약조를 받지 않으면 오월 중순에 바로 이곳 담양에서 대나무 축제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민주연합은 그 대나무 축제 자리에 오신 국민 여러분들께 담양군의 실상을 폭로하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을 공언하는 바입니다. 담양군은 똑똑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써 준비한 기자회견 모두 마칠 텐데요. 그 여러분들 아까 기자회견 진행하는 동안 여러분들 표정 몇몇을 보니 정말 너무 어이가 없고 한스럽고 억이 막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의분이 이 한 번의 기자회견으로 가실리 만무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일정 마치는 걸로 하고 끝내기 전에 우리의 분노와 규탄의 그리고 투쟁의 결의를 담은 함성 지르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전방을 향해서 함성 오 초간 하나 둘 셋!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